티아니에서 티티준석입니다. 제가 친한 지인인 병탁이가 근무하고 있는 올림피아바이크 양재점에 나왔는데, 오늘은 뭐 때문에 왔냐면은 사고를 당해서 이제 보험 처리를 해야 되는데 자전거 견적을 맡겨야 되니까 병탁이한테 의뢰를 했어요. 근데 마침 지금 트렉 할인 행사 이벤트도 한다고 해가지고 뭐 그 이벤트 내용도 소개해드릴 겸 오랜만에 병탁이 근황도 한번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Hi.
안녕하세요.
여기 양재점 오픈하고 그래도 좀 마돈 많이 팔았어?
네. 어, 일단은 덕분에 에스엘 식스는 이제 네 대 빼고 다 팔았어요.
어.
다 끝났고, 요즘에는 어린이 자전거.
오. 어. 오랜만에 오니까 여기 원래 애기들 자전거 트랙 이게 없었는데 갑자기 생겼어?
여기 대치동에서 어, 요즘에 삼천리도 삼십만 원이 하더라고요, 자전거가.
음.
저희 트렉 사십만 원대인데, 네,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 이거 잘 팔면은 잘 나가겠는데?
삼천이랑 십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네.
그래서 들여놨는데 와, 미친 듯이 팔리는 거예요.
<laughs> 근데, 근데 저 어른들 자전거 한 대 팔 때 애기들 자전거로 그만큼 수익을 내려면 한 열 몇 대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 미친 듯이 힘들어요. <laughs> 네, 열다섯 대 팔아야 어, 한 대 효율, 한 대 효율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 한 대 파는 마진을 얘로 메꾸려면 얘는 한 열 몇 대 팔아야 되고, 그렇다면 사람을 또 애기들 자전거면 어른들이 엄청 올 테니까 수십 명을 상대해야겠네.
열다섯 대 기준이면 한 마흔 명, 한 오십 분 정도 상대를 해야죠.
<laughs> 그 애기들 자, 애기들 자전거 파는 게 뭐 힘은 더 많이 들겠다.
이제 불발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훨씬 많이 들겠다.
그쵸. 이제 힘은 드는데 그래도 이제 찾아와 주시니까 뭐 사실 감사하긴 너무 감사하죠.
어. 지금 기함급 라인들도 이제 트렉 본사에서 할인을 하더라고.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 굉장히 조건이 좋기는 하더라고요. 인테그라 이제 기함급은 백만 원 할인하고, 듀라에이스 기함급은 이백만 원 할인하고.
여기 보면 이게 듀라 팀 컬러인 건데, 듀라 모델 풀 기함이 한 천팔, 딱 천팔백이야?
네, 딱 천팔백.
딱 천팔백인데 딱 이백만 원 할인하는 거야?
네, 뭐 스램도 동일해요.
그럼 얘는 오, 스램도 동일하고 프레임은 기함이고 구동계가 울테인 거지. 얘는 소비자 가격이 얼마지?
네, 소비자 가격은 천삼백만 원이고요.
아, 그러면은 결국에 듀라 모델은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백만 원 하니까 천팔백, 천육백 되는 거고, 울테 모델은 천삼백에서 백만 원. 그것도, 이것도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 주는 거네. 그래서 한 천이백 정도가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어쨌든 간에 한 십 퍼센트 그 정도 할인하는 건데, 스페셜라이즈드 같은 경우는 에스엘 세븐 모델 지난 거 걔들은 할인을 많이 해.
네.
근데 그래도 원래 천팔백짜리인데 한 천이백까지 때려, 떨어져 있던데?
어, 지금 얼마나 하나요?
근데 이제 구 모델이니까 에스엘 팔은 거의 할인 안 하더라고. 비엠씨 같은 경우도 거기도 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그 정도 할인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지금 내가 보기엔 비엠씨보단 에스워크하고 트렉이 좀 더 인기가 많지. 그리고 캐년 쪽도 보통 많이 할인해야 한 십 퍼센트 추가 쿠폰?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다른 브랜드도 할인들 보면 기함급에 대해서는 뭐 삼, 사십 퍼센트 막 이렇게 때리는 경우는 잘 없어요. 인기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비 인기가 상대적으로 덜한 브랜드들은 나중에 재고떨이로 막 삼, 사십 퍼센트 이렇게 때리는 데들이 있는데, 뭐 이제 인기 브랜드 같은 경우는 보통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뭐 많이 하면 이십 퍼센트, 뭐 시장에 놀린 거죠. 그 정도 할인을 하니까 트렉도 굉장히 인기 있는 브랜드. 그러니까 저 트렉 본사한테 광고비 받은 거 없고, 뭐 트렉도 어쨌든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을 하는 거니까 뭐 이런 이벤트 내용이 있어서 뭐 병탁이하고도 마침 친하고 해서 겸사겸사 카메라를 켰습니다. 트렉 모든 매장들이 다 똑같이 할인을 하는 거잖아. 가격, 하, 가격 할인 동일은 하는 거고, 이제 병탁이네 올림피아 이제 양재점이나 암사점에서 사면은 메리트가 뭐야?
네, 동일하게. 네. 제가 뭐 그냥 빈손으로 또 돌려 보내지는 않죠.
최대한 합리적인 가격으로 살 수 있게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합리적인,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음. <laughs> 이번 가을에 진행되는 거더라고. 시월 뭐 한 십일일인가 얼마 안 됐던데?
보통 지금 이례적이긴 한 게 원래는 이제 겨울에 보통 이제 할인 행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가을 이 주 동안만 이제 행사를 하고 있어요.
음. 뭐 십일일에서 이십칠일인가? 뭐 아무튼 뭐 그렇게 할인을 하더라고.
네.
다른 매장들은 보니까 똑같이 할인을 하고, 근데 주문을 받으면 한 사 주 정도 걸린다고 거기들은 그렇게 돼 있더라고.
네, 지금은 한 육십 일에서 한 팔, 구십 일 정도 이제 주문하고 이제 받으려면 그 정도 시간이 드는데, 이제 저희는 프레임하고 이제 그런 어, groupset, handlebar 모든 파츠를 다 미리 구비를 해놔가지고.
음. 음. 재고가 미리 꽤나 있다는 거네.
그렇죠. 미리 챙겨 다 놨습니다.
어, 사이즈별 뭐 그런 게 거의 웬만큼 재고가 있는 거야?
네, 거의 사이즈 안에서는 어, 거의 다 있어요. 기본 컬러에 한해서.
그러면 다른 데보다 메리트 있는 건 이미 재고가 많이 있으니까 구매할 사람이 있으면 바로 제일 빠르게 출고가 가능하다.
네, 일단 뭐 가격적인 것도 뭐 중요하겠지만 지금 한창 이제 시즌이어가지고 바로 탈 수 있다는 점?
음. 음. 음.
그게 제일 큰 메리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집이 암사점하고 양재점에서 굉장히 멀다 그러면 뭐 멀리서까지 찾아와서 구매하기에는 추천할 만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자전거라는 게 구매를 하면은 뭐 피팅도 좀 봐주, 어느 정도 좀 봐주는 부분이 있고 매장마다 다르고, 그다음 계속해서 정비적인 부분, 추후 에이에스 같은 문제들을 이제 어떤 샵에서 정말 잘해주냐 그런 거에 따라서 샵을 고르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암사점하고 양재점이 집에서 가깝고 이제 마돈 에스엘알 구나 세븐을 살 원래 의향이 있었던 사람이면은 좀 살만한 것 같아요. 너네 샵에서 맞추면은 피팅도 봐줘?
어, 네, 피팅은 당연히 이제 출고하기 전에 가죠.
피팅도 원래 사실은 매장들 다 원래 다 해주나?
피팅의 난이도가 다르겠지만은 저희는 아무래도 쪽에서 이제 출고가 이루어지는데,
그래서 피팅도 어느 정도 지원해주고 추후에 뭐 정비나 에이에스 부분 요런 쪽은 올림피아에서 어느 정도로 서포트를 해주지?
어, 일단은 저희는 이제 출고하면은 정비 받으러 오실 때 뭐 정비 횟수의 제한은 전혀 없고요. 기본적인 정비나 그런 거는 항상 뭐 암사든 양재든 두 지점 중에 어디서 구매하시든 아무데나 오시면 됩니다.
그럼 그렇다고 너무 정비 무제한으로 마, 많이 요청 오고 힘들잖아 그런 거.
근데 저희는 항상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뭐 그런 거에 대한 부담은 없어요.
아, 진짜? 오, 그럼 이건 올림피아에서 사야 되는 큰 메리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되긴 하는 거네. 에스엘알 구하고 칠은 컬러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하나씩이었나? 또 딴 컬러도 있나?
어, 지금 와인 색상 전량 다 나가가지고 뭐 대기 중이고요. 지금은 저 팀카하고 이라 화이트라는 이제 색상 요 두 가지.
그럼 다른 컬러는 아직은 재고 없고, 커-, 재고가 있는 건 이 두 컬러만 있는 거네?
어, 네. 네.
사이즈별로도 어느 정도 있고.
네.
그래서 오늘 트렉의 할인 정보하고 올림피아가 어느, 어떤 재고 가지고 있는지 뭐 그런 정보성 뭐 겸사겸사 제가 견적을 맡기러 온 김에 이렇게 찍어봤고요. 저는 이만 저녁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병탁 마지막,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애기들 자전거 그만 팔고 싶어?
네. <laughs> 아, 어린이 친구들 많이 와요.
<laughs> 네, 뭐 저, 애기들 자전거도 파는 거 좋지만 그래도 기함끝도 파, 팔면 좋지 당연히.
<laughs> 네. 그렇죠. 근데 뭐 많이 방문해 주시는 거 그것만 해도 너무 감사해요.
응.
너무.
그러니까 뭐 병탁이 당연히 먹고 살아야지.
네. 네.
먹고 살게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
화이팅. 어.
화이팅.